상대가 어 저 정도 어리버리 까주면 우리 육인큐면 이기지. <laughs> 어? 저 정도 어리버리 해준다면. 자, 두 번째 라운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의 가오를 받아라! 알겠습니다. 마스터의 가오를 받아서.
어우, 바로네.
음.
어, 뭐지 이번에 힘들겠는데.
빨라 큐는.
육인 큐라 빠른가?
그럼 지금 육인큐 되는 그림이라니까.
어, 빼겠습니다.
공격.
이거 이렇게 되면은
할까요?
음, 제가 힐할게요.
상대 루시오 유저 있고요.
투일 하는 것도 괜찮긴 하지.
어, 라인 하겠.
어... 아니면 여기 공격만 심해 빼고, 공심해 빼고 수비할 때 수비 심해 해요. 그럼 두 번.
뭐 해줌?
어.
나 수비, 저 수비 때 메이 해도 되나?
수비 때 일단 심해가 있으니까 심해랑 메이가 커버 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메이 여기 좀. 한조, 자기야, 디바, 모스트.
오케이.
한조 겐지.
모스트, 나도 모스트 해보고.
저는 언제 가능한가요? 방송 열심히 보고 있다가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기 눌러오시는 분들 제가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언제 가능할진 며느리도 몰라.
솔저?
어.
힐러, 힐러.
어? 힐러 해줘야 돼.
원힐 좀 빡.
아, 솔저 총 좀 쏴보실 거야?
아, 두왕님이 했으니까, 어, 탱 하실래요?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두. 이렇게 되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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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오케이. 야타? 좋아.
야타 요즘에 딜러인데.
오케이, 오케이. 딜야타지 뭐. 저거 야타는 힐야타 아니야. 대신 아무튼 콩나물이 박히니까 갑시다.
왕님. 왕님.
야타 오랜만이니까.
예, 예.
<laughs> 와, 너무 올드하다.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그거 유행어 못 알아들어.
가만히 있어보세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어. 부자 말씀드릴 테니까요. 부자 포커싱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정면 한조 있어요. 조심해요.
요, 한조? 갈래화살 조심.
갈래화살 안 맞게 할게요.
어우, 삼십칠.
겐지 부좋아.
야, 게이지 채웠어? 예.
와, 십이 퍼센트 차. 아, 저 먹어버렸어, 디바. 나 힐 한 번만. 방벽 내릴게요. 떨어졌어요.
메카 부좋아. 우리 라인 케어해줘요.
어우, 갈래화살 내가 맞았어.
오른쪽에.
한조 부좋아.
오른쪽으로 오세요, 오른쪽.
들어왔어요. 겐지 부좋아.
어.
메카 부좋아.
들어가요.
겐지 들어와요.
어, 겐지 들어왔어, 겐지 들어왔어.
겐지 부좋아요.
너 잡아요.
아, 힐 겁나 빡세.
너 잡아.
자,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으로 들어갈게요.
오른쪽으로 보고. 나 힐 좀, 힐 좀.
우리 라인 케어해줘요. 메카 부좋아. 오른쪽 겐지, 아 왼쪽이구나.
우리 솔저 어딨냐? 솔저. 솔저 들어가! 솔저 들어가, 솔저 들어가.
헐.
아!
거점 들어가요, 거점 들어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컷, 컷, 컷. 들어가, 들어가.
솔저 궁 있는 거 보고 줬는데. 시리가 피가 너무 없었나?
이거,
뒤에 겐지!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포커싱. 자리야. 자리야 산다!
자리야 부좋아.
그렇지.
아, 아팠다. 궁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블루스카이 약간씩 멈추는데? 괜찮아? 위쪽에 한조?
이 층에 한조, 저 딸피.
한조 부좋아, 한조 컷.
나이스.
뭐가 아리 깨버리기.
아, 너무 가지 마.
어.
자,
괜찮아. 힘으로 찍어 누를 수 있잖아, 왜? 어? 아나힐을 못 믿나? 근데 저거 화물 미는 사람 한 명밖에 없다는 거 알아죠? 천천히 가야 돼. 우리 자리아님밖에 안 밀어. <laughs> 디바 제우스! 디바 제우스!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거기 힐 안 되고요. 부조화 계속 얘기해준다더니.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이거 지금 딱히 할 게 없어요. 화물,
<laughs> 얘기해준다더니!
화물. 자리야 부좋아.
너프궁 온다. 너프궁이요. 상대 너프궁. 유승용!
새끼.
뒤에서?
뭐야 이거. 걸렸어.
어우.
아, 이거 빼지 말지.
아오! 어, 힐 조금만 더 해줘! 우리, 자리, 윈스턴, 어, 뭐야. 라인 궁 있었는데.
젠야타가 아나 피 상태 좀 봐줘야 한다고 말 좀 해주세요.
젠야타가 아나피 좀 봐줘야 한다고 말해주세요. 우리 야타가 날, 날 신경 안 써주는 거지. <laughs>
아니, 저 그때 죽어 있었는데요.
아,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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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몇 번 위험한 상태 많았어요.
제가 눕히면 잡으세요. 힐 좀, 힐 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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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 한조.
이 층에 이 층에 한조.
보자.
한조 궁 온당.
나이스.
거점, 화물 밀고 있어요. 다리까지 왔어요.
네.
메르시.
오케이, 두 명 컷, 두 명.
메르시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디바 잔다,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하나 보자.
뒤에 겐지.
겐지 보자. 겐지 컷.
나이스! 라인 케어했어! 라인 케어했어. 힐 들어갔어, 힐 들어갔어. 힐 들어갔어.
자리야 컷.
라인 어디가? 거기, 나 몰라.
한조 컷.
워터윙 던진다, 막.
어디가 어디 갔어?
괜찮아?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laughs> 디바 왔어, 디바. 오른쪽에 디바.
송 하나 컷.
라인 케어가 되나요? 라인 케어 콩나물. 아, 이거 초월 아깝잖아. 조금만 기다릴 때 저 앞에서 쓰지.
아니, 겐지 궁이었어요, 겐지 궁.
아니, 어,
<laughs>
자리아궁 있어요.
부자, 윈스턴 부자.
연결됩니다.
잠깐만, 저 궁 채울게요.
어.
저, 잠깐만요.
자리야 궁 있대요. 자리야 궁이랑 솔저 궁 있으니까.
저, 아니, 솔, 솔저님 궁 채우지 마세요.
부자 부자.
지금 가세요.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맥키, 맥키.
너풍 온다!
가세요, 가세요. 자리아님 궁 가세요.
아, 저
메카 부자, 메카 부자, 메카. 송하나, 송하나.
우리 솔저 어딨냐? 우리 솔저 찾아야 되는데.
아, 저기 있다.
가봐요.
아, 아,
없나? 아우, 나 저쪽에 있었어.
어, 이러면 호빵 빨리 깨주고, 호빵 빨리 깨주고.
저, 저, 저,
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야! 아무도 포커싱 얘기 안 했어. 메르시 안 봤어. 어, 메르시 놓쳐. 메르시 먼저 잡아야지. 메르시부터. 게임 이렇게 하면 안 돼. 왜 그래, 초짜처럼. 이러지 마. 메르시 놓쳤어, 메르시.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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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부터 메르시 포커싱. 그렇지. 야타가 잘랐어, 지금. 어? 아, 아 이거 메르시부터 잘라야죠, 여러분들. 왜 그래. 포커싱 얘기 안 되는 분들 빨리빨리 얘기하면서 빨리 해야 돼, 지금.
아, 이런. 나이스.
빨리 끝내버려, 끝내버려, 끝내버려! 육 인큐 오늘 되는 날이다. 육 인큐 되는 날이다. 빨리 끝내버려. 다음, 다음 판 가자, 빨리, 여러분.
보고.
어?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가자. 아! 라인 죽었어. 뭔데? 자르고 왜 우리가 죽는 거요?
저, 저 오십 퍼센트.
기다려요, 기다려요. 이 분 남았으니까 모여서 한 번 다시 가면 돼요. 빨리 궁 채워야 돼. 우리 궁 많이 썼어, 지금.
어, 궁, 좀. 근데 한조 저 잘랐는데.
집중하고. 야타 왔으니까 부조화 계속 얘기해주고 갑시다!
솔저님 궁 몇, 있다, 여기.
왼쪽 윈스턴, 왼쪽 윈스턴 부자, 왼쪽.
아.
아, 아,
아, 오토윙 같이 게임하겠다더니 뭐, 나 먼저 죽으면 기다려야 된단 말이고, 지금. 윈스턴, 윈스턴 포커싱, 윈스턴 포커싱!
어, 리퍼, 어, 리퍼 딸핀데 케어가 좀.
아, 리퍼.
어, 어.
와, 뭔데, 리퍼. 아, 지금 여기 중요한 순간이야. 집중해. 왜 그래? 이럴라고 초대 넣었나. 자기 감독이 하지마. 집중해. 지금 라인 지금 쭉 잘리면 안 돼. 지금 가고 있으니까 뭉쳐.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어, 뭉쳐라, 뭉쳐, 뭉쳐.
아직도 여기 있는데. 음, 저
어, 나 이럴라고 힐러 시켰나, 지금, 어?
저쪽 자리 하나 없고.
어, 우리 워터잉 이러면 힐러밖에 자리가 없어.
한마당 아닌데.
겐지,
메카 부자.
리퍼 재웠어, 리퍼 재웠어, 리퍼 재웠어!
하나, 둘, 셋.
나이스! 네, 어, 한 칸 했다, 한 건 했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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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뒤에 겐지, 뒤에 겐지부터! 상대 메르시 잘라, 상대 메르시 잘라야지. 또 메르시, 메르시 궁 채웠을 거야, 저거. 메르시 찾아, 메르시 좀! 윈스턴 재웠어, 윈스턴. 재웠어, 재운 거지.
저 오세요, 오세요.
메르시부터, 제발, 메르시부터. 라인 궁 썼어, 라인 궁 썼다. 잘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이제.
어, 다, 다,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리퍼 부조화.
들어가 들어가. 라인 앞에 뽕 있으니까 앞에 가서 막어. 앞에 가서 막어. 라인 앞에 가서 막어. 뽕 있으니까 앞에 가서 앞에 가서 망치질해. 앞에 가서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앞에 가서 잘라 잘라 잘라.
메르시, 메르시, good.
메르시 잘랐어.
지금은 무리해도 돼. 지금은 무리해도 돼. 지금 무리해도 된단 말이야. 빨리 가. 그렇지.
아,
아, 약간 위기가 있었어 워터잉. 어, 물날개 지금. 아, 라인 쳐. 아, 와, 소름 돋았어.
처음 했어.
이러려고 나 이러려고 나 안아 시킨 거야? 아니, 잘하는 걸 해야지 워터잉.
아, 처음인데.
와, 처음 하는 거였대.
그래도 영상, 영상 많이 봤어요.
자, 시메트라 빨리 픽하고요. 자, 빨리 픽하시고.
로드호그 이제 별로 안 좋아하더라.
빨리 픽하고 여러분들.
예, 안 좋죠.
수비인데 지금. 어.
음.
아, 수비면
바스티온에
리퍼도,
길이 애매한데?
루시우도 딜이야. 야타도 괜찮고. 딜 야타 해볼래요?
아,
근데 파라 뜨면 우리가 막을 게 없어. 솔저도 좋아.
아니, 제가 막으면 돼요.
이걸로,
바스티온 할까요? 아니면 그냥 토르비욘?
<laughs> 토리사 없어서 힘들어.
어쩐지 라인이 너무 나가더라.
차라리 루시우가 더 좋아.
루시우?
음. 루시우 끼고 어차피 저거 시메트라가 투힐 데리고 한번 해봅시다. 투힐 데리고는 안 해봤는데 두항님 원힐 믿고 하려는데 어디 봅시다.
토르도 괜찮은데. 괜찮긴.
우리 아나 힐을 한번 봅시다. 아나가 또 힐을 좀 잘 넣기 때문에.
오, 뭐야, 나 마이크 이-
음. 와, 오토이님이 진짜 라인 더 처음이었는데 와, 소름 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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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나 이러려고 나 지금 막 내 게임에서 막 마스터하는 거지.
<laughs> 너무 아니겠어요.
어?
페페로그님. 아, 그냥, 아, 밀고 올라고.
와, 실험하는 것 같은데. 어?
납, 납치 못하시면 그거 큰일 나요.
아, 여기 지금 졌으면 진짜 어? 깔끔하게 옆에 창문 열고 그냥 다 밀어 넣는다 그냥. 어? <laughs> 지금 주말에 막 상대도 육 인 큐지만 우리 육 인 큐가 어, 오히려 더 빨리 맞추면 되는 그림이라서.
깨님이 이 층 가 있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했어요. 이 층 했어요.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오면은.
나보다 더 잘 알아, 리퍼에 대해서. <laughs>
어우, 그치. 어, 뭐야, 뭐야.
공, 공팔십, 공팔십 컷.
그거 나왔네, 그거.
와, 아싸.
하고, 다리야. 애매한데?
아나, 아나 이래, 아나 이래, 아나 이래. 이거 나 말 보인다, 이제.
힐 한 번만.
저 바스티온 합니다. 바스티온 할게요.
솔저 잘랐고 내가 퍼스트 킬 땄어. 어? 오토잉 또 죽었어. 어?
하, 로독 로독 들어간다. 로독 들어간다. 이거 지금 비겁한 변명입니다. <laughs> 어? 비겁한 변명이야.
어우! 한조.
어, 무조건 우리 시메트라를 지키면서 게임해야 돼. 아, 네. 이거 다음에 포지션 정해주고 게임해야겠다, 이거. 게임 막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집중해요, 집중해요.
예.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나부터 제발, 아나부터, 아나 포커싱. 아나부터, 아나부터. 그렇지. 자리야, 자리야. 아, 내가 킬 다 따야 되네. 아, 힘든데. <laughs> 아, 나 막 다친 거밖에 없어. 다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만 꽂았지. 자, 이제 시메트라 이거 쉴드, 쉴드 깐 거죠?
왼쪽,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로드 그 들어온다.
쉴드 깔았어, 지금. 우리 쉴드 들어왔어. 집중해요, 여러분들.
저?
어, 시메트라 지금, 어, 아까 투 힐에서 원 힐 됐어, 지금.
왼쪽 호그, 왼쪽 호그.
집중해요, 우리. 아나 무조건 지켜야 돼. 아나.
저거 누구 재웠어요?
이 층, 이 층에.
잡아, 이거 재워, 재웠는데, 이거. 아나 재, 아나 재웠는데.
어디요, 어디요?
아, 다리 밑에. 빼, 빼, 빼.
아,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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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자르려고 가려다가 죽어. 시메트라를 좀 지키면서 유용하게 써요. 저 포탑 쪽으로 애들 끌어당겨. 가서 무리해서 잘리지만 않으면 돼. 쟤네는 어차피 밀고 들어오게 돼 있어. 그렇지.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럼 이런 시메트라를 최대한 이, 이, 이용하면 돼. 이용하면 돼. 와, 자리야 궁이랑 연기하려고 그랬어. 저거. 소름, 씨. 아, 워터윙 자꾸 잘려.
쟤네 못 들어요.
어?
쟤네 못 들어.
<laughs>
들어오세요. <laughs> 너무 멀리 갔어.
뭐야, 오, 기지까지
어.
뒤로, 뒤로 가요, 뒤로.
용이라고.
어디까지 가는 거요? <laughs> 우리 수비야, 수비. 어.
아나님, 저, 저, 궁 조금 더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거, 솔저 재웠어요.
어. 우리 솔저 궁 있대요.
어, 뒤로 오세요.
어, 아나 송과 궁은 줄 거야, 아마.
우리 솔저 어딨지?
아, 아, 네, 아, 네.
끌리면 안 돼. 이거 왜 그래, 워터윙. 워터윙 이러지 마.
지금 주죠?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주죠. 저 힐 한 번만 주고 하세요. 아나님, 저 오른쪽, 오른쪽.
어디, 어디, 어디.
뽕, 뽕, 뽕.
오, 각이다. 진짜 각이다.
피해, 피해. 어우.
호그가 안 써서.
그렇지. 줄 닦고. 자리야, 자리야, 잡아, 이거 잡아. 그렇지. 빼요, 살짝 빼요, 이제. 나이스! 좋다. 아나가 원래 힐이 이렇게 <laughs> 들어와야 되는데 내가 아나 힐이 좀 약해. 상대 솔저궁. 좋아. 어. 한조 궁 와요.
안 돼!
저 딸피 저거 반피 반피. 저 로드 반피.
로드컷. 나이스!
그,
아, 우. 아, 역시 미카엘님이 원래 힐러 잘하니까. 육 인큐 되는 날이다. 육 인큐. 블루스카이님 육 인큐 되는 날이야. 어디하고도 달라. <laughs> 아,
와, 나 이금이야. 와.
최고의 플레이.
뒤로.
파란도깨비님은 본인 킬지게 견제하고 남의 킬지게 엄청.
아 그래. 아, 이게 원래 저도 이제 그렇게 하긴 하는데, 어.
오, 야, 역시 겐지는.
겐지는 역시.
<clears throat> 조금 집중하라고 얘기하는 거지.
아, 원래 그런
오, 드디어
아, 이거
건 처음 시작.
골드다.
두방님이 이상하게 끼고 게임하면은 승률이 좋아. 아, 이게 시메트라 이쯤 이제 두 판 했으면 많이 했다 하고 내려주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승률이 또 말을 해주면 내릴 수가 없잖아.
드디어,
<laughs>
드디어 골드다.
아, 이제 만월 계정 들고 오면은 점수 확
아,
원래 저 구간에서는 두 명만 잘하면 팍팍 올라감.
차이 나겠지.
아, 워터윙.